트윈스 팬 여러분, 잠실의 전설이여, 지금 당장 귀를 기울이십시오. 오직 여러분만을 위한 지금껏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스릴 넘치는 이야기, 그리고 우리 트윈스의 미래를 뒤흔들 충격적인 진실이 바로 지금 이곳에서 밝혀질 것입니다. 숨을 고르고 집중하세요. 트윈스의 심장이 다시 한번 격렬하게 고동칠 2026년 시즌을 앞두고 구단의 깊은 곳에서부터 놀라운 움직임들이 포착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시즌 준비가 아닙니다. 100승을 넘어 우리를 왕조의 반열로 이끌 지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과연 무엇이 트윈스의 운명을 결정할 단서가 될까요? 잠실의 라이벌들도 결코 예상치 못했을 전술적 변화와 가슴 벅찬 소식들이 차례대로 펼쳐집니다. 이 이야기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고 뜨겁고 그리고 우리가 갈망하던 그 이상의 승리를 약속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트윈스의 2026년을 향한 위대한 여정의 서막을 열어보시죠. 이 이야기는 단순히 정보 전달을 넘어 여러분의 가슴을 뜨겁게 달굴 서사시가 될 것입니다. 그 위대한 서막의 첫 번째 페이지는 바로 우리 트윈스의 미래를 책임질 어린 선수들의 설레는 첫걸음으로 시작됩니다. 2026년 시즌을 앞두고 트윈스 구단은 지난 12월 4일부터 6일까지 사흘간 경기도 이천에 위치한 LG 챔피언스 파크에서 의미 깊은 행사를 가졌습니다. 총 12명의 선수들, 그중 11명의 신인 선수들과 1명의 육성 선수가 참여한 신인 오리엔테이션 및 교육 세미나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 트윈스는 젊은 피들에게 프로 선수로서의 삶에 필요한 기초적인 지식과 소양을 가르치고 그들의 눈앞에 펼쳐질 프로의 세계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한 깊이 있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 젊은 선수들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 트윈스의 내일이자 수년 뒤 잠실 야구장을 뜨겁게 달굴 새로운 영웅들이 될 잠재력을 품고 있습니다. kbo 리그에서 신인 선수들이 차지하는 비중은 상상 이상입니다. 즉시 전력감으로 성장하는 선수들부터 길고 긴 인고의 시간을 거쳐 팀의 핵심으로 발돋움하는 선수들까지 이들 모두는 트윈스의 미래 전력 구성에 있어 필수 불가결한 존재입니다. 이번 교육 과정은 그들이 겪을 시행착오를 줄이고 조기에 팀 문화에 적응하며 무엇보다 건강한 정신과 육체로 프로 생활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과정이었습니다. 단순히 야구 기술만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인성교육과 재정관리, 미디어 대응 방법 등 프로 선수에게 필요한 다양한 덕목들을 심어주는 자리였던 것입니다. 구단이 이들에게 이토록 심혈을 기울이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수십 년간 kbo 리그의 역사를 써내려온 트윈스이기에 단기적인 성과보다는 100년을 내다보는 팀의 기틀을 다지는 것이 중요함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12명의 선수들 중 과연 누가 몇 년 뒤 트윈스의 에이스 투수가 되고 누가 팬들의 함성을 이끌어내는 거포가 될까요? 이들의 성장은 트윈스의 잠재력과 직결되며 현재의 전력 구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미래를 위한 투자, 그것이 바로 이번 신인 오리엔테이션이 가진 가장 큰 의미이며 우리 트윈스가 단순한 한 시즌의 우승을 넘어 영원한 왕조를 꿈꾸는 이유입니다. 이 젊은 영웅들이 잠실의 전설로 성장하는 모습을 우리는 경외로운 마음으로 지켜볼 것입니다. 이들이 과연 트윈스의 전술적 지평을 어떻게 확장할지, 어떤 예상치 못한 재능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그들의 2026년 시즌 데뷔를 향한 기대감은 이미 잠실 하늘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이처럼 미래를 위한 씨앗을 심는 동시에 우리 트윈스는 현재의 전력을 최강으로 유지하기 위한 굳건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2026년 시즌을 앞두고 팬들을 가장 크게 안심시킨 소식 중 하나는 바로 외국인 선수 3인방과의 재계약 발표였습니다. 구단은 타자 오스틴 딘 선수와 투수 앤더스 톨허스트 선수, 그리고 요니 치리노스 선수까지 3명의 핵심 외국인 선수 전원과 재계약에 성공하며 2026년 시즌 전력의 완전한 구성을 확정지었습니다. 이 소식은 단순한 선수 계약 소식을 넘어 우리 트윈스에게는 전략적 안정성과 강력한 경쟁력을 의미합니다. kbo 리그에서 외국인 선수들의 비중은 절대적입니다. 그들의 활약 여부에 따라 팀의 성패가 좌우될 정도로 팀 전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투타의 핵심을 맡는 외국인 선수들은 매 시즌 각 팀의 명운을 가르는 열쇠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매년 외국인 선수 구성은 스토브 리그에서 가장 큰 관심사이자 팀 운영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결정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그런 면에서 오스틴 딘 선수, 앤더스 톨허스트 선수, 요니 치리노스 선수라는 검증된 3명의 선수를 모두 붙잡았다는 것은 트윈스에게는 천군만마를 얻은 것과 다름없습니다. 오스틴 딘 선수는 리그 정상급 타격 능력을 바탕으로 중심 타선을 든든하게 지켜줄 것이며, 앤더스 톨허스트 선수와 요니 치리노스 선수는 선발 로테이션의 핵심 축으로서 상대 타선을 압도하는 강력한 구위를 선보일 것입니다. 이들의 재계약은 기존 선수단과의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고 팀워크와 응집력을 한층 더 강화하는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낯선 환경에 적응하고 새로운 동료들과 호흡을 맞추는 데 필요한 시간적 리스크를 완전히 제거했다는 점 또한 매우 고무적입니다.
이미 우리 트윈스의 문화와 리그 환경에 완벽하게 적응한 이들이기에 2026년 시즌에는 더욱 폭발적인 기량을 선보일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만약 이들 중 한 명이라도 이탈했다면 구단은 새로운 외국인 선수를 찾아 나서야 했고, 그 과정에서 막대한 시간과 비용, 그리고 미지의 위험을 감수해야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트윈스는 현명한 선택으로 이 모든 위험을 사전에 차단했습니다. 잠실의 전설이여, 여러분은 이 외국인 3인방이 2026년 시즌에 얼마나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이라고 예상하십니까? 그들이 만들어낼 승리의 서사에 여러분의 응원과 함성이 더해진다면 과연 그 어떤 팀도 우리 트윈스를 막을 수 있을까요? 이들의 재계약은 단순한 뉴스를 넘어 2026년 트윈스의 우승을 향한 굳건한 의지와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우리는 이들과 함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잠실의 영웅들은 그라운드 위에서의 활약뿐만 아니라 그라운드 밖에서도 진정한 스포츠맨십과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홍창기 선수와 박해민 선수, 이 두 이름만으로도 우리 트윈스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하는 스타 플레이어들이 2025년 kbo 미디어데이에서 팬들에게 했던 약속을 기꺼이 이행하며 또 하나의 감동적인 클라이맥스를 연출했습니다. 두 선수는 최근 한 장애인 복지시설을 직접 방문하여 LG전자 OLED TV를 설치하는 선행을 베풀었습니다. 이 약속은 단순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카메라와 팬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했던 약속이었기에 그 무게감은 남달랐습니다. 바쁜 시즌 일정과 개인 훈련 속에서도 이 약속을 잊지 않고 기어이 실천해낸 홍창기 선수와 박해민 선수의 인성은 그들이 왜 단순한 야구 선수를 넘어 우리 사회의 귀감이 되는 존재인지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들이 전달한 LG전자 OLED TV는 단순한 전자제품이 아닙니다. 그것은 따뜻한 관심과 희망, 그리고 야구 선수들의 진심이 담긴 사랑의 메시지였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팬들은 물론 많은 사람들은 이들의 행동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스포츠 스타가 가진 사회적 영향력은 막대합니다. 그들이 한마디 던지는 말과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대중에게 미치는 파급력은 상상 이상입니다. 그런 면에서 홍창기 선수와 박해민 선수는 그들의 위치가 가진 긍정적인 힘을 제대로 활용했습니다. 야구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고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는 스포츠입니다. 이 두 선수의 행동은 이러한 야구의 본질적 가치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들의 손길이 닿은 OLED TV를 통해 시설에 계신 분들이 세상과 소통하고 즐거움을 얻고 따뜻한 위로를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우리 트윈스의 선수들은 실력뿐만 아니라 인성까지 겸비한 진정한 챔피언임을 증명했습니다. 팬들과의 약속을 소중히 여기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은 구단의 품격을 높이고 우리 트윈스 팬들의 자부심을 한층 더 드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홍창기 선수와 박해민 선수가 보여준 이 아름다운 선행은 2026 시즌을 앞두고 우리 트윈스에게 강력한 긍정적 에너지를 불어넣는 중요한 클라이맥스가 될 것입니다. 그들이 그라운드에서 보여줄 빛나는 플레이만큼이나 이 따뜻한 마음이 우리를 더욱 뜨겁게 만들 것입니다.
자, 잠실의 전설이여. 우리는 지금 우리 트윈스의 2026년 시즌을 향한 심장이 어떻게 뛰고 있는지를 생생하게 목격했습니다. 미래를 위한 씨앗, 즉 12명의 젊은 피가 트윈스 챔피언스 파트 2000에서 프로의 첫 발을 내딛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희망과 기대로 가득 찼습니다. 2026년 시즌을 위한 신인 오리엔테이션은 단순한 교육 세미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100년 트윈스 왕조의 기틀을 다지고 새로운 영웅들의 탄생을 예고하는 위대한 서곡이었습니다. 이 젊은 선수들이 성장하여 팀의 전술적 깊이를 더하고 잠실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것이라는 확신을 우리에게 심어주었습니다. 이어서 현재 전력의 핵심이자 팀의 승패를 좌우할 3명의 외국인 선수, 오스틴 딘 선수, 앤더스 톨허스트 선수, 그리고 요니 치리노스 선수의 재계약 소식은 우리 트윈스의 2026년 시즌 우승을 향한 강력한 의지를 만천하에 공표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들의 변함없는 활약은 투타에서 절대적인 안정감을 제공하며 팀워크와 시너지를 극대화하여 우리를 더욱 강력한 우승 후보로 만들 것입니다. 이 세 명의 영웅이 그라운드 위에서 펼칠 마법 같은 플레이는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전략적 움직임과 선수단 구성의 노력 위에 홍창기 선수와 박해민 선수가 2015년 미디어데이에서 약속했던 팬과의 소중한 약속을 이행한 감동적인 소식은 우리 트윈스의 품격과 인성을 대외적으로 알리는 최고의 클라이맥스였습니다. 장애인 복지시설에 직접 방문하여 LG전자 OLED TV를 설치하는 그들의 따뜻한 마음과 진정성은 그 어떤 우승 트로피보다 값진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처럼 우리 트윈스는 미래와 현재를 동시에 준비하고 팬들과의 약속을 소중히 여기는 진정한 명문 구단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이 모든 소식들은 2026년 시즌 우리 트윈스가 단순한 한 시즌의 우승을 넘어 영원한 왕조를 건설하기 위한 탄탄한 초석을 다졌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우리 트윈스는 그 어떤 역경과 도전 앞에서도 굴하지 않을 것입니다. 잠실의 전설이여, 우리의 심장은 2026년에도 뜨겁게 고동칠 것이며 우리는 더 높은 곳을 향해 비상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성원이 바로 우리 트윈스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트윈스의 놀라운 소식들을 접하셨다면 망설이지 말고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기대감과 응원의 메시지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트윈스와 함께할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트윈스의 모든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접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우리는 이제 시작입니다. 2026년 시즌, 과연 트윈스는 어떤 예측 불가능한 드라마를 써내려갈까요? 그리고 잠실의 라이벌, 그들은 우리 트윈스의 이 위대한 움직임을 보며 과연 어떤 전율을 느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더 충격적인 비밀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잠실의 전설은 계속됩니다.